할렐루야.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12월 3일 주일 주님의 날입니다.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9절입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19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20절, 21절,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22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23절, 24절, 25절. 아멘. 짧게 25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성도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는데 그 길은 예수께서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입니다. 이로써 성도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마음의 그 핏버림을 받아 악한 양심에서 벗어난 성도는 이제 소망을 굳게 잡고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신 예수님을 따르며 물리치고 넘어서야 할 나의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19절에서 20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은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성소의 휘장은 성막과 지성소를 경계 짓는 그 성물이죠. 이 휘장을 지나 지성소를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뿐인데 이 또한 대속죄일에만 가능했던 것이죠. 이처럼 죄인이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이 두려움을 넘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휘장된 자기 육체를 찢어 이 길을 여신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는 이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또 담대하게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신 예수님을 따르며 물리치고 넘어서야 할 나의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은 영적 전쟁을 하고 있죠. 보이지 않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되겠죠. 여러분, 아침으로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 일주일 동안 일하면서 또 주일날 좀 편히 자고 싶고 쉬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 또한 물리치고 넘어서야 할 일이죠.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 드려야 되고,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제 노후 걱정이 사실 많이 되기도 합니다. 이 노후에 어떻게 정말로 안전하게 산다고 하면 좀 이상하겠지만은 우리 대부분 목회자들이 노후 준비를 안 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후에 대한 불안정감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날마다 주신 것 감사하며 우리 모두 감사함으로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가 예배 드릴 때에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이 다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저희 권사님 이제 남편을 하늘나라에 보내고 많이 허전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이제는 그 두려움도 벗어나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해서 영원히 이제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2번 봅니다. 나는 예수님이 길 되신 구원의 약속 안에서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있습니까? 이 소망을 흔드는 고난이나 유혹은 무엇입니까? 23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새로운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즉 구원을 받는 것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는 결단과 인내를 요구합니다. 이는 오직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곧 미푸심으로만 가능한 것이죠. 하나님은 거짓말 하실 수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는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소망을 붙들어야 되겠죠. 고난 중에도 소망을 굳게 잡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이 길 되신 구원의 약속 안에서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있습니까? 오늘 큐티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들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을 흔드는 고난이나 유혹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고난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때로는 육체의 질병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때로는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이제 우리 권사님 또 오늘은 이제 주일날이지만은 발인 예배를 이제 오후에 드리게 되는데, 남편이 하늘나라로 보내고 홀로 있을 때에 여러 가지 또 두려움과 허전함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소망을 잡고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야 할 줄로 믿고, 우리도 큐티하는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고 나가면 모든 고난과 유혹을 이겨 나갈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3번 봅니다. 공동체를 떠남으로 지체들을 낙심하게 한 적이 있습니까? 내가 함께 모이기를 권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25절에 보게 되면 아직 24절부터 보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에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하나님께 나아가 소망을 붙드는 것은 혼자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하도록 격려하자고 하죠. 당시 사회에서 교회에 속한 신앙을 지키며 사는 것은 박해로 인한 고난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기에 모이기를 포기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오늘날은 고난 때문에 모이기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모이기를 포기하는 자들이 있죠. 그러나 이기적인 욕심과 이타적인 사랑이 갈등하는 상황에서 복음 안에 소망을 둔 성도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가까이 오는 것을 볼수록 더욱더 모이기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떠남으로 지체들을 낙심하게 한 적이 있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공동체를 떠나서 지체들을 낙심하게 한 분들도 없지 않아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공동체에 왔다면 더욱더 열심으로 서로 격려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내가 함께 모이기를 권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가 함께 모이기를 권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물론 교회 공동체에 떠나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떠나간 사람들을 찾아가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함께 모이기를 권해야 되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 믿지 않는 가족들과 이웃을 우리 함께 모이게 권해서 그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줄 때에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주님 앞에 나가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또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자기 육체를 찢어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 풍조의 가치를 바라보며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지 못해 마음이 흔들렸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 믿음의 공동체에 더욱 힘써 모임으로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하도록 격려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온전치 못하고 온전치 못하고 온전치 못하고 죄가 많은 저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오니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과 함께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버지 하나님, 죄가 많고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아니 종을 변찮지 않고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길이 되신 예수님을 따르며 나를 아버지 하나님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을 물리치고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열어주신 새 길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을 섬기신 그 구원의 약속 안에서 아버지 믿는 자의 소망을 굳게 갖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여러 가지 고난과 유혹이 있지만은 이런 고난과 유혹을 물리치고 담대히 예수 이름으로 오늘도 예배드리며 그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과거 공동체를 떠나 지체들을 약속하게 한 자가 있습니까? 이제는 다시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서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성령을 찬양하여 힘차게 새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믿음이 있는 지체들은 더욱더 함께 모이도록 원하며 선행으로 격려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를 머지않아 주님 오실 때에 주 앞에 큰 성령의 자리를 영광의 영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